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끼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 로블록스 어, 낚시 시뮬레이터인데요. 어, 이 게임 이제 물고기 잡아서 보트 같은 것도 사고, 물고기 잡을 때 보관해놓는 가방도 늘리고 낚싯대도 업그레이드하는 펫도 살 수 있고 이런 게임입니다. 어쨌든 오늘 로블록스 낚시 시뮬레이터 해볼 건데요. 제가 좀 키워놨어요. 어, 예전에 예전이 아니라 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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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가지고 지금 몇 렙이었더라? 한 이십 렙이었나? 이십사 렙 정도 어, 키워놨는데 한번 어, 시청자분들 같이 하고 싶어서 꺼내왔습니다. 이렇게. 일단 처음 시작하면 뭐 이상한 화면이 나오는데 이거는 어, 가볍게 어, 무시시켜주고, 에 빨리 되라 빨리 되라. 이거 지금 로딩 되고 있는 거예요. 자, mobi는, mobi는 무엇을 떨어뜨리지 않습니까? 어, Egg? Egg? Egg 아닐까? 오, 맞췄어. 어쨌든 게임 시작. <coughs> 자, 게임 시작하면 이렇게 제가 미리 약간 켜놨다 했죠. 지금 이십사 렙 위대한 낚시꾼이에요, 제가. 이제 어, 이렇게 낚싯대, 낚싯대인데 지금 낚싯대가 어, 보면은 가방에서 낚싯대 스킨을 낄 수가 있거든요. 요거 지금 요거 musket 로테, musket rod 요거 끼고 있습니다. 요거 끼면 이제 흡입성하고 회전속도 이런 게 증가해요. 일단 여기 뭐냐? 자, 방금 낚싯대 스킨이 있었죠? 이런 거는 여기 있는 어디 보자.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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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었나? 어, 여기 있다. 요 상자에서 터치 보면은 뭐 오천 원 주고 낚싯대 스킨 뽑을 수 있고, 낚싯대 스킨은 각각 옵션이 붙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낚시용품점 가가지고 이제 여기서 얘한테 말을 걸면은, 안녕하세요 플레이어 이름씨, 사라는, 사라는 쓰이가 있나요? 지금 이제 외국 게임이라고 번역이 제대로 안 돼 있긴 해요. 그래도 번역된 거에 칭찬을 해야죠. 창민 무대를 요거는 이제 그 바다에 가끔씩 떠돌다 보면은 배 타고 그 상어나 범고래들이 배를 부셔요. 그런 애들을 이제 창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창으로 잡으면 범고래고기, 상어고기 이런 것도 넣어갖고 어, 돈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가방도 이제 물고기 보관해놓는 가방, 더 비싼 걸수록 그 더 많은 수의 물고기를 보관할 수가 있어요. 특수 아이템은 보석으로 사는 거고, 어, 과금러들을 위한 아이템이라 보, 보면 됩니다. 자, 이제 피네 낚시용품점 나가서 낚시용품, 낚시용품점 밑에 보면은 여기 선박장, 이게 이제 선박장이고, 선박장, 선박장이고 이제 보트 가게, 이제 보트 가게에 있습니다. 데커트의 보트 가게. 여기서 이제 어 보트? 보트를 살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요, 요 보트 만 사천오백 원짜리였나? 어, 이 보트를 끼고 있고요. 한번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가봅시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물고기 잡고 있었는데, 어, 잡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여기서 물고기를 팔 수가 있어요. 이 터치 보면은, 안녕합니다. 혹시 호텔 팔 번역 이상해? 물론이죠. 자, 그러면 이제 뭐 물고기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찍으면서 모두 팔기 누르면은 팔 수가 있습니다. 팔았고, 이렇게 다 팔았어요. 네, 이제 저는 지금, 음, 평범하게, 어, 선박장에서 낚시를 하는 것보다 매일 보면은 지금 저가 있는 곳이 잭슨항이거든요. 잭, 잭슨항? 어, 잭슨항. 이거 뭐 여러 가지 섬들이 있어요. 감시자만, 활화산섬, 활화산섬, 요새기사, 죄수영토 뭐 이렇게 있는데 구역이 저는 이제 오늘 어, 이 죄수 영토가 물고기가 좋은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죄수 영토를 가볼 겁니다. 아이, 여기서 소환할게요. 보트 소환하는 거 이렇게 있는데 제 배 소환. 다른 사람이 제 배 탈 수 있어요. 저는 근데, 어, 배 운전을 해야겠죠? 갑니다. 자, 이제 여기 죄수 영토를 가려면 험난한, 어, 여정을 펼쳐야 됩니다. 죄수의 영토 빨리 빨리 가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그동안 약간 낚시도 하면서 가는 게 좋은데, 이제, 어, 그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시, 그, 제, 죄수의 영토에서 물고기를 많이 잡아야 본전이 남는데, 여기서 약, 낚시를 해버리면은, 어, 죄수의 영토에서만 사는 고유 물고기가 나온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바다, 평범한 바다에 사는 싼 물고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죄수의 영토에 가갖고 물고기를 잡아야 돼요. 죄수의 영토 물고기들은 거의 다 비싸더라고요. 기본 물고기들보다. 어쨌든 죄수 영토로 갑니다. 지금 활기찬 분위기인데 죄수 영토는 이제, 어, 약간 분위기가, 어, 죄수 영토여서 그런지 약간 무서워요. 막 주변에 안개가 자욱자욱하고 밤이 되면 특히 무서워요. 죄수 영토는. 그리고 뭐 저는 뭐, 뭐 이제 요거 요거 작살은 좀, 어, 삼천사백 원짜리, 어, 작살을 사용하고 있고, 햇은 거북이를 끼고 있어요. 햇은 딱히 뭐 효과가 없더라고요. 끼다, 낀다 해서. 이름이 달라졌죠? 브금이 약간 그 뭐랄까 코난이 뭔가 범인을 네, 화면을 버렸는데 범인 찾을 때 캐리언 부분 바뀌었어요. 자, 벌써부터 지금 하늘 보세요. 검해졌죠? 하늘이? 자, 지금 괴수의 영토 중앙도 아니고, 어, 어, 곧 중앙 도착한다. 어쨌든 간에 지금 화면이 막 검해지고 노래도 좀 더 음산해졌죠? 오우, 씨. 순간 범고래인 줄 알았네. 이제 범고래랑 상어 두 종류가 있는데 범고래랑 상어 둘 다 배를 침몰시키고, 배를 침몰시키면 제가 빠지거든요. 저를 먹어버려요. 그 위험한 녀석들입니다. 자, 이제 괴수의 영토 도착했죠? 한번 낚시를 해봅시다, 여기서. 자, 그럼 낚시는 어떻게 하냐? 낚시를 어떻게 하냐? 자, 일단 배에서, 아이, 됐다. 오케이. 그래서 자리 잡기를 누르고 터치. 오케이, 자리를 잡았죠, 이제. 낚싯대를 들어줍니다. 낚싯대를 들고 나서 바다에 던져요. 바다에 던지면은 이제 뽀글뽀글하죠? 뽀글뽀글, 아이, 안돼, 보여줄라 했는데. 자, 이제 뽀글뽀글하죠? 뽀글뽀글 하면은 눌러요. 누르고 나면은 이제 여기 그 밑에 게이 바가 보이죠? 게이지 바가. 그 일정 시-, 일정 시간 동안 그 뭐랄까, 어, 초록색에, 어, 초록색 게이지 바에 머물어야 됩니다. 아니면 물고기 놓쳐요. 자, 지금 밑에 게이지 바 보이죠? 자, 제가 빨간색 게이지 바로 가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물고기를 놓쳤어요. 이렇게 뜨면서요. 물고기를 못, 잡지 못합니다. 일정 시간 동안 초록색 게이지 바에, 어, 저 뭐랄까, 음, 지표? 어, 지표? 저거를 뭐 머물러, 머물러 놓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터치를 하면은, 어, 뒤로 가고, 터치를 안 하면 이렇게 그냥 앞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터치랑, 어, 터치 안 하기를 잘 섞어주면서 물고기 잡아야 됩니다. 핀치 샌드레스. 그리고 이제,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물고기 등급과 종류도 다 다르고요. 종류 다 다르고, 이제, 어, 물고기 등급이 더 높으면은 당연히 더 비싸겠죠, 팔 때. 이건 뭐지? 아, 흐리드, 흐리드 아이베이스. 요, 요 색깔이 초록색인 거 보니까 희귀 등급 정도의 물고기인 거 같네요. 이런 애들은 좀 더 비싸겠죠, 일반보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막 소형 아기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어, 대형, 막 거대형 그런 애들 있는데 더 클수록 물고기가 비싸요, 같은 종류라도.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은 거대한, 거대한 그런 애들 잡아가지고 비싸게 팔아먹을 수가 있어요. 어이, 뭐야, 놓쳤다. 그리고 막, 막 거품이 뽀글뽀글 할 때 빨리빨리 안 잡으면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잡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팔아가지고 보트 같은 걸 또 사고, 또 물고기 잡아갖고, 어, 최강의 어부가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근데 여기 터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어, 그렇게 좋은 애가 안 나오고 있어요. 아니, 일반밖에 안 나오네? 이런 젠장. 전 지금 물고기를 최대 육십 마리까지 잡을 수 있어요. 가방 크기가 육십, 어, 육십이어서 최대가 육십 마리까지밖에 못 잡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 배가 이제, 어, 뭐라 해야 되냐, 특수 능력인데, 배 위에서, 물, 배 위에서 낚싯대를 던져서 물고기를 잡으면은, 어, 그 물고기 잡으려고 하면은, 그 물고기가, 어, 입질이 무는 속도가 더 빨라져요. 그러니까, 이제 바다에 딱 던져서, 어, 이 배에 안 타, 안 타고 그냥, 어, 땅에서 던진 사람은, 어, 물고기가 오 초 뒤 무는데 저는 삼 초 뒤 물, 물고, 이렇게 물고기가 좀 더 빨리, 어, 저걸 뭐, 저걸 뭐라 해야 되냐, 미끼를 뭅니다. 전 지금 물고기 현재 아홉 마리 정도 잡았고요. 근데 지금 아, 이게 아마 신화, 신화적인, 어, 신화 등급의 물고기까지 있는데 지금 일반하고 흑이밖에, 흑이밖에 못 봤어요. 좀 좋은 애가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 밤 됐다. 근데 밤 되면 오히려 좋아요. 밤 되면, 어, 이상하게, 어, 흑이나, 어, 그런, 흑이나 뭐, 에픽이나 전설 같은 애들이 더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전 밤을 더 좋아합니다. 이 게임에선. 물론 현실에선 겁나 무서워하지만. 뚜두. 야, 이러다 갑자기 벙글엔 상어만 나왔고 걔들이 내 배 부셔가지고 바로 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오우씨, 무섭네. 얘 안 보여가지고 주변이 까딱 정신줄 놓고 있다가, 어, 순간 역공 맞았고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어, 이, 이거 좀 큰 거 같은데? 이거 좀 좋은 거 같죠? 어, 히리드 아이스, 아이베이스. 헛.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건, 이건 일반 같아요. 이게, 그, 검정색 게이지가, 어, 지금 가방, 가방 그 버튼이 있는 쪽이 왼쪽인가? 아니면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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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라 해야지, 저거? 아, 요 물고기. 물고기 백과사전 버튼 있는 쪽이 왼쪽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가방? 어, 버튼 있는 쪽이 왼쪽인 것 같아요. 저쪽, 저쪽으로 더 빨리, 어, 게이지표가 갈수록 그 더 좋은 물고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더 센 물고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게이지 바가 빠르게 오르는 물고기는 좋은 물고기라 할 수가 있어요. 어, 이런 얘. 이거, 어, 좋은 거 같은데?
좋은 것 같은데? 뭐지? 잠깐만, 잠깐만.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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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에픽한 파이크! 노란색 물고기 잡았어요. 한번 봐보죠, 에픽한 파이크. 어, 뭐야, 입질, 입질 벌써 왔어? 입질 벌써 왔다고? 아, 이건 일반 물고기 같죠? 지금, 어, 게이지가 가득했죠, 게이지가. 일반 물고기 같아요. 샌드랜스. 제가 방금 잡은 에픽한 파이크 요거. 파이크, 아, 잠깐만, 설명 좀 읽어보자. 에이. 그냥 여기서 설명 읽을게요. 이 물고기 도감에서 제가 지금 괴물 찾이고 여기 왔죠? 에픽한 파이크. 요거, 요거 방금 제가 잡은 겁니다. 여기서 한 세 번, 여기서 잡힌 것 중에서 한 세 번째로 좋은 물고기네요. 뒤에서 세 번째, 앞에서 세 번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어디 보자. 내가 방금 좀 물고기가 요! 오! 커, 커, 커! 약간 생긴 게, 어, 연어 같네, 연어, 연어. 연어도 약간 이렇게 생기지 않나요, 연어? 아닌가? 어쨌든, 겁나 큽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이 미터급 괴물인데? 아, 근데 내 키가 몇이지? 오, 내 키가. 아니, 나, 나도 로블록스의 키가 이게. 근데 땅꼬마 같으니까 한 일 미터, 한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이 캐릭터 키가. 물고기, 물고기가 이 정도면은 길이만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잡아봅시다. 이제 제가 지금 에픽한 파이크를 잡았잖아요. 에픽이기 때문에 전설하고 신화도 있습니다, 분명히. 오, 빨라, 빨라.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이거, 이거, 이거 전설? 혹시 전설? 지금 빠르게 게이지바가 차고 있죠? 엄청 빨라요. 아, 에픽한 파이크. 근데 이 에픽한 파이크도 아까도 말했듯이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대형, 소형, 뭐 거대한 이렇게. 어, 어, 이번엔 빨라, 이번엔 빨라. 이번엔 파이크. 아, 이게 약간 물고기가 어 보이는데 이건 일반이네요. 일반 흔치 샌드랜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방금 뽀글뽀글해서 아, 터치했는데 놓쳐버렸다. 빠르게 터치하면 놓치기 때문에 빠르게 터치를 해야 됩니다. 지금 낚싯줄 보이죠? 여기 낚싯줄. 잡았다. 어, 위대한 낚시꾼이란 친구답게. 흥, 난 잘 잡아. 물고기들은 내 먹잇감일 뿐이라고. 전 지금 이십 마리 잡았어요. 이거까지 잡으면 이제 이십일 마리.
어, 근데 부금 겁나 음산하네. 부금 바꿀 수 없나 봐. 활, 활기찬 부금으로. 뭐, 어, 활기찬 게 뭐가 있을까? 활기찬 부금. 아, 도라에몽, 어, 도라에몽 부금. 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으면 좋겠네. 아니 말, 아이, 가사 기억 안 나. 이런 젠장. 육 학년이란 이미 동심과 멀어진 건가? 제가 이제 육 학년이거든요. 초육이에요. 초딩이죠, 아직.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좋은 거 같은데? 아, 은지 샌드랜스 왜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지금 제가 죄수의 영토, 어, 가운데 지금 저 화살표, 이 화살표, 화살표가, 어, 빨간색 화살표가 전데 이동해가지고 저기, 어, X표 쳐져 있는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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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지금 저, 지금 목표 위치를 선정하고 있죠. 뭐, 잭슨으로 가자 하면 이렇게 선정, 선정하고. 전 요 섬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 섬에 X표 쳐져 있기 때문에 뭔 섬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죄수의 영토 주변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저기 가도 죄수의 영토 물고기가 잡을 것 같아요. 죄수의 영토 물고기가 잡힐 것 같아요. 죄수의 영토 고유 물고기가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고대 해안가에선 이런 이런 물고기가 잡히고, 파란 산섬에서 이런 이런 물고기가 잡히고, 잭슨항 어, 초반 시작 지점에서 뭐 이런 이런 물고기가 잡히고 다 나와있기 때문에 아마도 저기에서도 죄수의 영토 고유 물고기가 잡힐 듯 합니다. 저기 있다. 어, 빨리빨리 가자. 아, 저희 섬이네. 약간 보이죠? 실루엣처럼. 어, 근데 야, 주변에 어, 이거 다른 사람도 있는데 다른, 다른 사람이 안 보이니까 이 서버에 지금 사람이 대략 이십 명이 넘게 있는데 아무도 안 보이니까 어, 무섭네요, 은근. 야, 이거 진짜 이러다가 갑자기 어, 딱 바, 어, 바다를 봤는데 바다에서 뭔가 엄청 커다란 게 올라오는 거야. 그리고 갑자기 내 배를 삼켜버린 거지. 와, 겁나 무섭다. 이거 이제 소리, 이렇게 소리도 낼 수 있어요. 따르릉 따르릉 배가 지나갑니다 하고 이제 여기서 또 이렇게 불빛도 비칠 수가 있습니다. 오, 이러면 한결 안 무섭네. 사람, 사람 없냐? 와, 이 섬에 사람이 없어. 뭐 비밀의 섬 그런 느낌인가? 어쨌든 여기서 이제 잡아보도록 할게요. 배에서 내려서, 아, 나 좀 내리자 배야. 그래. 허. 오케이. 나 좀 내리자. 오케이. 여기서 이제 잡아보도록 할게요. 대놓고 물고기 잡으라고, 어, 있는 자리 같은데 던져봅시다. 과연 무엇이 잡힐지.
낚시는 기다림이 필요한 법. 물론 현실에서 낚시 한 번도 안 해본 초짜지만 이건 알아요. 낚시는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거. 근데 여기는 게임 세계 때문에 어, 물고기가 빨리 잡혀서 좋습니다. 거의 어, 오 초당 물고기 한 마리예요. 어, 이거는 뭔 물고기지? 어? 일반보다 높은 등급 같은데? 좀 빠르게 차죠? 빠르게 찬 게 아니라 빠르게 저 검정색 선이 어, 가죠. 왼쪽으로. 오케이, 잡았다. 아, 흐리드 아이스베 아이스 아이 뭐라 했냐? 아, 발음이 어려워. 외국 물고기인가 봐요. 발음이 어려워요. 뭐 한국어 한국 물고기 뭐, 뭐 숭어 뭐 어, 숭어 뭐 뭐라 했냐? 가물치 뭐 이렇게 세 글자 막 두 글자인데 외국 물고기는 막 다섯 글자, 여섯 글자, 열 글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겁나 발음이 어려워요. 그리고 어, 막 평범하게 이, 아 이런 것도 아니고 막 리, 아, 막 키, 아, 어, 막 약간 발음하기 어려운 것들이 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뭐지? 아, 이거 일반이에요. 약간 실루엣이 비쳤는데 일반, 일반. 일반 흔치 샌드레스. 얘 겁나 많이 잡히네. 근데 저 지금 아직 전설적인도 못 잡았어요. 전설적인도. 아, 근데 밤 되니까 무섭다. 빨리 아침 되라. 아니, 그리고 부금이 너무 음산해가지고, 아니 뭐 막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혼자 어, 밤에 갇혀있는 느낌이야. 아, 흔치 샌드레스. 아니, 흔치 샌드레스 그만 나와. 아무리 일반이어도 그렇지. 이번 좀 좋은 거 나올 거야. 난 그렇게 믿는다고. 어여이. 어여이, 난 그렇게 믿는다고. 허허허허허허. 어, 저 능숙한 낚시꾼 됐다. 아까 위대한 낚시꾼이었는데 능숙한 낚시꾼이 됐어요. 난 이제 능숙해졌다. 어우, 진짜 푹, 너무 음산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일반인가? 아, 일반이다, 일반이요. 음, 속도를 보니까, 검정색 선, 어, 가는 속도를 보니까 일반, 일반. 어, 이번엔 뭐지? 이번에도 일반이냐? 어, 해 뜬다! 해가 뜬다, 해가 뜬다. 아이, 해 뜬다, 이씨, 아이. 해보다가 물고기 놓쳤다. 그, 괜찮아요. 그렇게 좋은 물고기는 아닌 것 같았어. 어, 이건 좀 빠르다. 혹시 이거, 이거, 아, 에픽이라도, 에픽이라도 나와주면 좋은데? 아니, 왜 놓쳐! 아, 놓쳐버렸다. 아, 이번 진짜. 야, 물, 이번엔 물고기 잡자. 두 번은 놓치는 건 좀. 야, 삼 연속 찍지 말자. 아, 놓쳤어! 이런 젠장! 어, 세 번은 놓치는 건 좀. 아, 그래. 이번 진짜 안 놓치자. 놓치지 말자. 오케이.
이번엔 꼭 잡아야 돼. 어, 해 떴다, 해 떴다. 물고기 잘 보여, 이제. 이제 약간 비추죠, 물고기가. 지금 보면은. 오케이. 아, 근데 전설적인 물고기 잡고 싶은데. 지금 에픽, 어, 에픽이 최대인데, 아까 파이크 잡은 거. 어, 뭐야. 방금, 방금 에픽 물고기였는데 저 못 잡았어요. 아, 방금 에픽이었는데. 약간씩 보이는데, 방금 에픽이었어, 분명히. 아, 일단은 일반이라도 잡아줍시다. 어, 이게 약간 물수가 보인다고 해서 질 좋은 애들만 딱, 어, 딱 봐가지고 잡기보다는, 어, 뭐야. 인터넷 연결 확인하고 다시 시도하세요? 아니, 이럴 수가. 재연결. 어, 됐다, 됐다. 오, 다행이야. 오, 로블록스 갑자기. 아, 요즘 따라 로블록스 왜 이러지? 어. 어? 안 돼! 아. 아, 망한 것 같아. 안 됐다. 다시 들어간다. 낚시 시뮬레이터 다시 도전! 오케이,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오늘 목표가 그, 어, 그 스킨을, 낚싯대 스킨, 어, 를 뽑아가지고, 어, 고급, 한, 적어도, 어, 또 오류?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방종한다고? 이대로 방종하면 나 너무, 제발 그러지 마. 에이, 설마 로블록스가 나한테 그러겠어. 로블록스 아니지? 와이파이도 멀쩡한데. 에이, 아니지? 그래. 응, 응, 응. 로블록스야, 그럴 생각 아니지? 난 널 믿는다. 그래, 우리 친했잖아. 갑자기 왜 그래, 형한테. 아. 아니, 진짜 왜 그래? 어, 이거 왜 이러지? 약간 이상하네요. 어, 왜 이러지? 갑자기 왜 안 되는겨? 어, 됐다, 됐다, 됐다. 어우, 됐다. 어우, 겨우 됐네. 이 로블록스의 형한테 왜 이래, 진짜. 아. 제 목적이 이제 물고기 한 삼십 마리 정도 채우는 거였는데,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미 삼십 마리 채웠나? 강도 부기를 이름 무엇이니까. 신화적인, ultra rare? Limited edition? 아니, 신화적인! 어, 그래, 신화적인이지? Ultra rare limited edition이 어딨어, 세상에. 아니, 세상엔 있고, 어, 이 게임은 어딨어. 삼십 마리 채웠나? 아, 이십삼 마리네? 아, 이십삼 마리니까, 지금 다시 그 바다까지 가기에는 영상 분량도 있고, 좀 멀고, 그냥, 어, 평범한 항구에서 물고기 일곱 마리 더 잡아갖고, 어, 팔도록 할게요.
영상, 어, 분량 때문에 한 삼십 마리만 원래 잡을 계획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삼십 마리 이용해서 낚싯대 스킨을 뽑았고, 낚싯대 스킨이 또 부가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어, 낚싯대 감는 속도 오 퍼센트 up, 뭐, 흙이 물고기 나오는, 어, 뭐랄까, 확률, 뭐, 몇 프로 더 up, 그렇게 있기 때문에, 어, 이건 뭔 물고기지? 여기는 이제 완전 초반섬이기 때문에, 어, 물고기가, 좋은 물고기가 나오긴 하는데, 그, 아까 죄수의 영, 영토보다는, 거기보다는 이제 좋은 물고기가 좀 더 안 나오겠죠. 그래도 초반섬이기 때문에. 아, 희 참다랑어. 참다랑어 맛있지. 응. 어, 참다랑어 인정. 제가 생선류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바로 놓쳤네. 이거 이러다가 영상 분량 없어질 각인데? 어, 이러다가 갑자기 영상 끊기는 거 아니야? 아, 안 되겠다. 영상 분량 때문에 이거 이십오 마리까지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급박합니다. 급박해요. 이십오 마리까지만. 어, 마지막 한 마리 그러면. 마지막 한 마리는 오케이. 송어. 어, 송어도 맛있고. 어쨌든 오늘, 어, 영상 분량 때문에 빨리 끝내야 되겠고요. 지금, 어, 이십오 마리 잡았습니다. 물고기 이제 팔아볼게요. 얼마나 나오나. 아, 많게는 안 팔아고, 어, 한 천 원. 아니야, 이천 원. 아이, 삼천 원. 으, 삼천 원밖에 안 되다니. 그렇게 날씨, 나, 날씨 열심히 했는데. 아, 아쉽다. 자, 이제. 아, 이제 이게, 이게 스킨 뽑기가 진짜 비싸거든요. 이게 얼마나 비싸냐면. 자, 이거 낚싯대, 어, 낚싯대 뽑는 거거든요. 낚싯대 스킨을. 아니, 스킨, 스킨이 얼마나 있고. 그래갖고, 스킨 뽑는데, 스킨, 스킨 네 번 뽑으면 보트 한 대를 살 수가 있어요. 그 정도 돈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킨 뽑는 게 엄청 비싸요. 아, 그래도 한 번 뽑을 수는 있겠어요, 지금은. 오천 원이나 하는데 한 번 뽑을 때. 아, 간다. 물고기 이십오 마리를 열심히 낚시하고 번 돈으로 스킨 뽑는다. 제발. 제가 지금, 어, 등급 보면은 musket rod 사 퍼센트짜리인데, 와, 야, 에픽한이라도 나와주면 좋겠다, 진짜. 간다. 아, 아. 야, 잠깐만. 망한 것 같은데? 안 돼! 흔치 않은. 그래도 해 뛰고 있던 것보다 낮아. 뽑기 망.
자, 어쨌든 오늘 낚시, 어, 낚시 시뮬레이터 해봤고요. 어, 다음에 또 하긴 할지 모르겠는데, 어, 이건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이 섬 보면은 여러 가지 섬들이 있어. 이런 것도 다 탐방해, 시청자들가, 시청자들가 다 탐방해가지고, 여러 가지 물고기 잡는 모습도 보여주면 좋고, 어, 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오늘, 어, 로블록스 낚시 시뮬레이터 해봤고요. 어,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